그래서 저는 이제 원어민을 만나게 해주면 가장 좋겠으나 만약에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생각해 줄 수 있는 방법, 그게 바로 영어 영상 보여주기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옆에는 아시는 분들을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바다별 에듀의 이혜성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현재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를 전하고 있고요.
음.
기적의 콘텐츠 영어 수업이라는 책을 썼고 현재는 어린이 온라인 화상 영어 버드비의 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신 게 이천십칠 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첫 영상이 그랬어요.
진짜 오래되신 거거든요.
네. <laughs>
저희가 이천십구 년 일월에 했는데도 오래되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정말 오래되신 건데, 그러면 엄마표 영어를 하시다가 유튜브까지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우리 큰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에 이제 입학을 했는데 그 입학할 무렵쯤부터 저는 영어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늦었어요.
음. 네. 음.
그때 당시 기준으로도.
음. 네.
그때도 또 영어 유치원도 있었고, 네, 굉장히 영어 하면은 아기 때부터 시작하는 것 뭐 그런 생각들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저는 아이가 이제 몸이 많이 안 좋기도 했고 자주 아팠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이 건강이 더 중요하다.
음.
<laughs> 그리고 아이에게 기본적으로 따뜻한 정서나 우리말 책 읽어주는 것, 예, 그래서 우리말 능력이 좀 커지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으로 영어는 좀 나중에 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막연하게만 갖고 있다가 초등학교 이제 들어갈 때쯤 되면서부터 모 학습지 영어를 시작을 했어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저도 대표님처럼 이제 공부 습관, 예, 매일매일 조금 그래도 조금씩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막상 이제 학습지를 시작을 하고 한 수개월 지나면서 뭔가 조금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게 되었어요.
음. 음. 음.
그게 음, 그 학습지가 읽는 연습을 먼저 처음에 시키잖아요.
어떤 부분에서요? 그쵸. 리딩을 많이 하죠.
파닉스. 예, 예, 예.
네. 음.
그 기간이 지금 굉장히 좀 지루하게 느껴졌고 조금 길었고 그거를 거의 막 일 년 가까이 계속 진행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예전에 중학교 때 배웠던 방식이기도 하고 처음에 글자부터 접근하는 것이 문장으로 들어갔는데도 보면은 굉장히 쉬운 문장들이더라고요.
음. 음.
뭐 I run fast 뭐 이런 거야.
그쵸. 음.
<laughs> I jump up 뭐 이런 건데 이런 거는 중학교 때 배워도 단기간 내에 배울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왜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되지?
음. 음. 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다가 좀 계기가 된 것은 또 어느 날 이제 그 지부장님이 계세요. 이제 파견해 주시는 분이 자꾸 선생님들이 자주 바뀌시니까 저한테 미안하신 마음에 어, 굉장히 발음이 좋은 선생님이 계시니까 이 선생님은 되게 믿고 이제 맡겨주시라는 뜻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그 순간 오히려 일주일에 한 번 아주 잠깐 만나는 선생님인데 발음이 좋은 게 무슨 상관이지?
음. 음. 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아, 이거 좀 뭔가 왜 수십 년 동안 예, 이렇게 영어 교육이 진행되었음에도 그때도 벌써 십오 년 전인데도 그래서 좀 너무 비효율적으로 저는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막 들어온 아이들에게 그런 중학교 예전에 제가 배우던 방식으로 수업을 하는 것이 조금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제 다른 교육은 없을까 찾아보다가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 듣기 중심의 그런 영어 교육을 만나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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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모국어 중심의 영어 학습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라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말 배웠던 그런 과정이랑 비슷하게 영어도 모국어 습득 방식처럼 배우는 그런 과정 중심의 영어 교육을 말을 하는 건데요.
음, 음.
처음에 우리는 아이가 만약에 이제 세상에 처음에 태어나면 엄마 아빠가 처음부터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가지고 이렇게 들이밀면서 이거 배워라 하지 않잖아요.
하지 않,
보통 아이가 태어나면은 아주 따뜻한 목소리로 세상에 제일 좋은 것들은 다 전하고 싶, 싶기 마련이잖아요.
음,
그래서 재미있는 그림책도 읽어주시고 교훈적인 내용이 있는 그런 책들도 정말 정성 들여서 아이에게 읽어주시고, 일상 속에서 들려지는 그 수많은 이제 우리말 자극들을 아이가 엄마와 더불어서 이제 접하게 되잖아요.
음.
귀로 많이 듣잖아요, 여기저기서.
그쵸.
예.
생각해보면 태어나서는 글을 못 읽으니까 기본적으로 많이 들었고, 듣고 나서 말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글자를 배우게 되는 순서긴 하죠.
음. 네. 음. 맞아요. 바로 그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공교육이 사실은 그런 방식이 아니잖아요.
음,
또 사실은 이제 글자가 들어간 책을 가지고 물론 이제 듣고 말하기 연습은 하지만 이제 약간 좀 패턴 교육에 가깝고요.
음.
사실은 이제 일상생활에서 들려지는 아주 생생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은 또 공교육에서 하기도 힘들어요.
왜냐면 정형화되어 있진 않으니까.
예.
그쵸.
그러니까, 예, 그 많은 친구들에게 똑같이 할 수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어떤 언어를 배운다는 측면에서는 이제 언어 교육은 좀 뭔가 달라야 된다, 예, 라는 생각이 좀 저는 그때 들었었는데, 그 당시에도 이제 엄마표 영어 교육 이런 식으로 모국어 습득 방식 하시는 그런 분들의 책들도 있었고, 그때도 뭐 이비에스에서 강의 같은 거 하시고, 그래서 제가 먼저 납득이 되었습니다.
음, 음. 한국어를 배우는 방법이랑 영어로 배우는 방법이 똑같아도 괜찮겠다.
음, 네. 아이가 이제 엄마라는 말을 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렸겠어요?
네.
그리고 입을 떼기까지, 그럴 때까지 그거를 하나하나 가르쳐서 암기해 이래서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애가 이 말을 하게 됐지? 이런 순간들이 아이를 낳고 이제 키우다 보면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과정과 정말 너무나 비슷한 그런 일들이 저희 집에 벌어지게 됐습니다.
음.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뭐 이제 구체적으로 이게 굉장히 복잡하다면 복잡하고 단순하다고 하면 단순합니다. 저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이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를 진행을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조가 되지 않아서 좀 뒤처져 있는 것이 이제 듣기의 영역입니다.
음,
좀 굉장히 쉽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이제 영어 교육은 문자 위주의 교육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일반 학원에서도 이제 부모님들이 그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문자 위주의 교육을 먼저 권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모국어 습득 방식의 엄마표 영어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듣기 위주입니다. 그래서 이 듣기를 어떻게 우리 집에 외국인도 없는데 들려줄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영상에서 주로 말씀드렸던 그 용어가 있어요. 최선의 차선책.
그러니까 최선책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입양 간 친구들이 몇 년만 있으면 영어 잘하게 되잖아요.
음, 그쵸. 그,
원어민을 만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예, 최선책이겠죠.
음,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는 이에프엘로서 영어를 배우는 환경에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이에프엘이 뭐냐면 English as a Foreign Language. 그래서 외국어로 배우는 환경이고 문 밖에 나갔을 때 어디서도 영어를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문자 교육 먼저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 실제로 시험 점수는 높지만 외국인 만나면 두려운 그런 영어 교육이 우리나라에 계속 이어지게 되었던 거죠.
음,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런 얘기를. 이제 서울대 나오셨지만 서울대 나왔는데도 원어민 만나면 무섭다.
음. 음, 어, 맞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그런 <laughs> 실용적으로 실제로 문화 교류를 한다든가 생각을 교환하는 영어로서의 그런 교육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약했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원어민을 만나게 해주면 가장 좋겠으나 만약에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생각해 줄 수 있는 방법?
음,
그게 바로 영어 영상 보여주기입니다. 아이들이 영어 영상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권하기로는 일상, 엄마와 아이가 서로 대화를 나누는 그런 일상이 가득한 영어 영상들이 사실은 이제 유튜브에서만 봐도 굉장히 많고요.
음,
예전에는 이제 디비디를 이제 팔기도 했고 돈 주고 사고 막 그랬어요.
음, 음,
예전에는 이제 비디오 테이프 시절부터. 요즘에는 이제 유튜브라는 이제 플랫폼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뭐 생생한 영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환경은 애들이건 어른이건 너무나 많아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렵다고 자꾸 생각을 해서 차마 이거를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아이들한테. 네.
왜냐하면 제가 제가 만약에 부모라고 생각하면 아이한테 영어 자막이 있는 영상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영어 자막이 없는 걸 보내주면 우리가 봤을 때도 그냥 외국어면 이게 그냥 들리는 거지 이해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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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것처럼 일단 노출을 시켜준다라는 거죠.
음, 음. 네, 그렇죠. 처음에는 외국에 이제 스티븐 크라센 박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이제 comprehensible input이라고 주장하신 내용이 있어요. 이해 가능한 어떤 스토리를 이제 많이 아이들에게 들려주면은 영어 배우게 된다.
음,
그런 비슷한 건데요. 그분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요. 이게 굉장히 무의식적으로 그리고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것.
음,
그래서 처음부터 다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영어 환경에 노출이 되게 되면, 영어 영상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혹은 원어민이 말하는 거를 그 안에 이제 환경 속에 이게 있게 되면은 픽 아웃을 한다고 그래요. pick up하는, 그리고 자기가 알아들을 만한 표현을 이제 건지는 그런 과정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되면서 언어를 익히게 된다.
음, 음.
그런 주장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그 방식이 딱 그렇더라고요.
저는 들으면서 이 부분이 일견 이해가 되는 게 예전에 제가 정말 감명 깊었던 게 이제 박문호 박사님과의 그 인터뷰였는데 그분은 암기를 되게 중시 여겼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이해라는 게 생각보다 암기를 먼저 하고 이해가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편한 마음으로 암기를 하면 그 조각들이 모여서 어느새 이해가 되는 선이 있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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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람들은 이해에 대한 강박증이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같은 맥락으로 이걸 다 못 듣더라도 생각해보면 한국인 꼬맹이들이 한국어를 다 못 알아들은 채로 인풋을 넣은 거잖아요.
네. 음.
그 방법 그대로 그냥 영어를 넣는 거네요.
음. 예.
인내심이 필요하겠네요. 왜냐면 인풋 대비 아웃풋의 이 상관관계가 연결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이제 벽처럼 이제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실제로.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방법을 좀 듣고 굉장히 좀 납득이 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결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랑 같이 결단을 했죠.
음,
아이에게 이제 선택권을 줬죠. 사람이 영어를 배우는 방법은 음, 다양한 방법이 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엄마는 이 방법이 괜찮은 것 같다 하고 아이한테 이제 의견을 물어보듯이, 어리지만, 왜냐면 아이의 선택을 먼저 받아야지만 이게 오랫동안 견딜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이제 재미있는 영상을 보여주고, 이거 그때 당시 이제 디즈니 영상도 저희 아이가 많이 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재미있는 장면들 이렇게 보, 보여주니까 이거 보기만 하면 되는 거냐 이렇게 아이가 물어봐요.
음,
그래서 그래, 엄마도 이제 시작이라 잘은 모르겠지만 엄마 생각에는 합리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아이가 언어를 배울 때의 그 과정이랑 비슷하고, 수많은 사례들이 또 그때 당시에도 또 온라인에서 많이 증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음.
그리고 책도 나와 있었고, 이런 어떤 사례를 아이에게 보여주면서 이 언니처럼 한번 해볼래, 이 오빠처럼 한번 해볼래, 이렇게 좀 동기부여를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하루에 한 시간씩 영어 관련 디즈니라든지 영어 노출을 계속 시켜준 후 그 뒤에 follow-up은 어떻게 했나요?
음, 네. 음. 음. 처음에는 이제 follow-up이라는 개념도 조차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한다.
노출입니다.
음,
일단은 아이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 모든 걸 다 알아듣는 게 아니잖아요. 차차 그 수많은 맥락 속에서 엄마가 시장에서 물건도 사는 장면, 그리고 아이를 데리고 놀이터에서 풀어놔서 친구들하고 대화하는 장면, 그리고 할머니를 만났을 때 할머니 얘기도 듣고, 그런 여러 가지 맥락 속에서 들려지는 우리말을 자극을 통해서 아이가 언어를 배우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엄마가 밤마다 읽어주는 따뜻한 목소리의 그림 동화책, 그런 것처럼 그런 과정을 조금 지속적으로 시켜보자 라고 하면서 저희 아이랑 저는 삼 년을 먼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했어요. 그러면 삼 년 동안 이제 노출을 했어요. 그렇게 되니까 무슨 변화가 있으셨어요?
어, 네. 아이랑 이제 삼 년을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지만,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저희는 좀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데 초등학교 이 학년 이제 여름방학쯤부터였을 거예요. 근데 한 일 년쯤 안 됐을 때 아이가 이제 원어민들의 이제 소리가 자연스럽게 들린다. 그러면서 이제 영어 영상을 봤을 때 우리말로 이제 더빙된 영상을 어디선가 나오면은 어색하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읽어줬던 아주 글자가 큰 그림책을 보고서는 이제 한 일, 이 년쯤 지나서는 어, 이거 되게 내가 이렇게 글자가 큰 걸 읽었어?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그게 뭐냐면 쉬워졌다는 얘기죠. 스스로 알아듣는 것도 좀 많아지고, 일단은 아이가 어, 영어 콘텐츠들을 굉장히 재미있어 했기 때문에 스스로 반복하는 콘텐츠도 있고 한 번 보고 흘리는 콘텐츠들이 아주 두루 다양하게 많아졌던 거죠.
음,
책이건 영상이건 상관없이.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이 년 반 정도 지났을 때쯤 됐을 때 이제 이거는 엄마표 용어에서 용어로 이제 집중듣기라는 <laughs> 말이 있어요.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음,
저도 이제 자주 말씀을 영상에서 드렸는데요. 이제 소리를 들으면서 눈이 따라가는 형태의 약간 묵독 비슷한 그런 형태의 읽기거든요. 해리포터 정도를 읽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말 책을 많이 평소에 많이 읽던 친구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모국어 습득 방식이 조금 좀 효과를 보는 경우는 특히 이제 모국어 독서에 많이, 우리말 독서, 예, 그렇죠.
음, 우리 말이 익숙해져야 그 방법 그대로 영어를 입혔을 때 효과가 좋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음,
예, 그러, 그래서 좀 짧았던 것 같아요. 그 기간이.
음,
그래서 한 해리포터를 큰 의미가 있다기보다 좀 상징적으로 받아들이시니까 이제 소설도 읽고 막 그런 단계까지 이르게 되었고요.
음.
그러니까 이 과정이 너무 저는 신기하고 재밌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 과정을 우리 집만 알긴 아깝고, 제가 아는 이 커뮤니티, 이제 오프라인 커뮤니티도 있었고 온라인에서도 여러 이제 그 커뮤니티를 보긴 했지만 이 안에 사람들만 아는 게 너무 저는 아깝다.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